기다리셨습니다. 먼저 귀하고 어려운 시간 내셔서 먼 걸음 해주셨습니다. 우리 하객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 인사 올리면서 예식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신랑 결혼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예식은 주례 없는 예식으로 진행된다는 점 알려드리면서 첫 순서 파촉 점화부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잠시 뒤쪽을 바라봐 주시겠습니까? 네, 저는 식장에 들어오자마자 신부가 세 명인 줄 알고 깜짝 놀랐습니다. 그만큼 너무 고우신 우리 어머님들께서 입장을 대기하고 계신데요. 자제분들을 이만큼 키우시느라고 얼마나 애쓰셨겠습니까? 어머님들이 입장하실 때 따뜻한 환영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양가어머님 입장해주세요. 자, 양가 어머님께서 결혼식의 시작을 환하게 밝혀주셨습니다. 이제 오늘의 주인공들을 만나볼 시간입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뒤쪽을 바라봐 주시면 전주 최고의 미남 분이 대기 중입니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아, 우리 신랑을 처음 보신 분들은 궁금하실 겁니다. 우리 신랑의 시원한 헤어스타일. 아, 그런데 우리 신랑 사회에 불만 있는 거 아니고요. 탈모 아닙니다. 단지 몇 년 전부터 이 스타일이 마음에 들어서 이 스타일을 고수하고 있다고 합니다. 뭐 헐리우드 스타일입니다. 좋습니다. 우리 저렇게 민머리인데도 잘생긴 얼굴이 돋보이는 얼굴은 저도 처음입니다. 어, 너무 잘생겼습니다. 좋습니다. 우리 신랑이 입장할 때 뜨거운 박수와 함성으로 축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멋진 오늘의 주인공 신랑 입장! 자, 신랑이 멋지게 입장해 줬습니다. 이번에 오늘의 하이라이트 순서 같습니다. 신부 등장 순서인데요. 먼저 신부를 버진로드 앞으로 모셔보겠습니다. 신부 등장! 네, 이 순간 정말 얼마나 떨리고 설레이는 마음으로 저 자리에 서 있을 신부일까요? 우리 신부가 입장을 출발해서 신랑에게 도착할 때까지 여러분의 축복이 발걸음 하나하나에 깃들 수 있도록 아낌없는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오늘의 주인공 신부 입장. 첫 만남의 설레임을 기억하면서 서로의 눈을 바라봐 주시기 바랍니다. 이제는 한평생 한 이불을 덮고 살아가야 할 일생의 동반자가 되는 거죠. 경건하게 인사하겠습니다. 신랑 신부 인사. 오늘 가장 중요한 순서 같습니다. 주례가 없는 예식인 만큼 두 분이 직접 작성한 혼인서약문을 낭독하는 것으로 혼인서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준비가 되셨으면 큰 목소리로, 목소리로 바로 시작하시면 됩니다. 아, 이제 두 사람에게 준비된 식순 거의 마무리가 됐고요. 행진만을 남겨두고 있습니다. 결혼이라고 하는 것은 좋은 짝을 만나는 것이 아니라 좋은 짝이 되어주는 것이라고 합니다. 앞으로 일 년 뒤, 십 년 뒤, 그리고 오십 년 뒤에도 두 사람이 오늘의 마음 그대로 좋은 짝이 되어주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하겠습니다. 마지막 행진인 만큼 우리 하객 여러분들께서도 모두 함께 일어나셔서 기립박수와 함성으로 두 분의 앞날을 축복해 주시면 더욱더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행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마음 가득 담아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신랑 신부 행진!